안녕하십니까, 하루사메입니다. 어두컴컴 하시죠? 오늘 그 회사 근처 아름낚시터에 왔는데요. 경기 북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요즘 아름낚시터가 지난번에도 낮에도 까칠했지만 더 까칠해졌다고 합니다. 밤낚시 한번 체크하러 와봤는데요. 오늘 컨셉은 콘텐츠 컨셉은 유인동작, 다들 고패질이라고도 하죠. 유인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야간 촬영을 들어왔는데요. 자, 하우스 내부 입구 문인데요. 뭐 다들 아셔서 아시겠지만 뭐 일단은 작고 아담하고 쾌적합니다. 일단은 오늘 이곳에서 한번 재미나게 야간 낚시 하면서 유인 동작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독탕입니다, 독탕. 야, 독탕이네. 일단은 제일 밝은 쪽에서 카메라를 설치해서 밝은 쪽에서 촬영을 하려고 자리에 앉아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로드는 차이조구 청조원 R 12척입니다. 12척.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은 천 케이스가 와인색인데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원줄 목줄은요, 차이조구 영어줄입니다. 06, 그리고 Q5 04입니다. 04. 목줄은 04고요. 그리고 원줄은 06입니다. 차이조구 제품 영어줄, 그리고 Q5입니다. 그리고 자, 오늘 사용할 로드는요. 이거 빛이 너무 밝은데. 자, 12척이고요. 그리고 차이조구 청조원 R, 그리고 원줄은 말씀드린 대로 06에, 그리고 목줄은 04, 그리고 바늘은 저 수심 찍어가지고 <laughs> 이대로 놨네요. 다시 잠깐만요. 2호 바늘입니다. 자, 오늘 사용할 찌는요, 초계찌 24년형 선수용 슬로프형 찌인데요. 작년 제가 영상에도 보여드렸던 찌인데 슬로프 전용 찌입니다. 선수용 찌고요. 두 바늘 달고 7목에 맞춰서 사용할 건데요. 2호찌 그 1.2%입니다. 예민한 입질에도 상당히 입질 표현이 좋고요. 그리고 찌탑이 0.5파입니다. 그래가지고 상당히 가늘고 그리고 예민한 입질에도 반응이 상당히 좋아서 오늘 이 찌를 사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떡밥은요, 중앙어수라 제품 휘모리 라이트 블랙, 휘모리 라이트, 나노 R 어분, 나노 G 어분, 요거 세 가지 베이스로 사용을 할 겁니다. 올겨울 제가 어분 양당고를 이것저것 저희 그 중앙어수라 제품 갖다가 중앙어수라 어분 제품 갖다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최종적으로 요 베이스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집어 겸 먹이용으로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블랙라이트 어분, 이거는 예전부터 많이 써보셨을 거예요. 요 블랙라이트가 두 컵, 블랙라이트가 두 컵입니다. 두 컵이고, 그 다음에 나노 어분 R, 이게 먹이용 어분인데 이게 미분으로 돼서 아주 고운 가루로 돼 있어요. 그리고 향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새우가루가 들어있어서 나노 R 한 컵, 그 다음에 나노 어분 G, 집어용 어분인데요. 요거를 여기 이제 번데기 가루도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한 컵, 그래서 총 4컵입니다. 총 4컵이고요. 자, 골고루 섞어 주신 다음에 물은 2컵입니다. 2컵. 하나, 둘, 2컵을 넣으신 다음에 자, 골고루 섞어 주시고, 숙성이 되면은요, 갈기손으로 덩어리만 풀으신 다음에 딱 10바퀴 정도만 돌려서 사용을 할 겁니다. 자, 밥이 숙성이 다 됐고요. 자, 덩어리를 자 위에서 아래로 풀어주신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바퀴, 딱 10바퀴만 돌려서요. 약간 조금 부슬부슬한데요. 이 상태에서 밥을 선물을 좀 닦고요. 제가 오른손잡이인데 <laughs> 오른손 밥을 잘 못 말아요. <laughs> 등신처럼 진짜. 자, 요렇게 밥을 성형하실 때 지금 국 저수온기 입질이 상당히 까칠할 때는요, 큰 밥을 달면 그 반응이 좀 늦어요. 늦어가지고 어느 정도 달면은 쌀알보다 좀 크게요. 쌀알보다 좀 크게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거 보이실려나 모르겠네. 요렇게 요 사이즈로 상당히 작게 쓰셔야지 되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는 것도 어떻게 다니시냐면은, 자, 바늘키를 잡으시고 이 바늘 코에다가 그냥 걸쳐서 딱 껴서 요렇게 바늘 코에 딱 걸어서 쓰셔야지 입질 받기도 상당히 좋고, 예민한 붕어들한테 밥을 먹이기도 상당히 수월합니다. 겨울철 저수온기, 이 극저수온기 때는 붕어들 활성도 떨어지고요, 먹이 활동도 상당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주 적은 양의 밥만 섭취를 하기 때문에 큰 밥보다는 적은 밥이 붕어들이 먹기가 상당히 수월합니다. 자, 첫 밥을 달았고요. 자, 첫 밥 들어가겠습니다. 붕어야, 들어와라. 얼른 들어와, 까칠한 붕어들. 안녕하십니까, 하루사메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추운 날씨 건강은 잘 챙기고 계신지요? 오늘 영상은요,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내림낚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간략하게 영상으로 제작을 했는데요. 제 영상에 항상 유인동작, 스킬이라고 하죠. 유인동작을 매번 말씀을 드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영상이 집어한 지 한 30분 정도 된 상황입니다. 제가 밤낚시 들어왔을 때는 한 4분이 건너편에 계셨고, 제가 앉은 라인은 저 혼자 독탕입니다. <laughs> 자, 지금 집어를 한 30분 정도 된 상태고요. 그리고 슬로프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슬로프 목수는 지금 몸통 중간 부분에다가 지금 설정을 해서 하고 있고요. 지금 수면에 팔목이 나와 있죠. 저 풀투척 밥을 달고 풀 투척을 했을 때 팔목이 나오는 게 정상적인 팔목입니다. 슬로프 낚시였을 때 무조건 팔목 나오는 게 정상적인 거기 때문에 왜 팔목이 나오지? 이런 의문점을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디테일한 부분은 나중에 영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살짝 살짝 지금 건드림이 나왔는데요. 자, 유인 동작을 하고 나서 기다리고 있죠. 자, 살짝 지금 건드림 나오죠. 명확하게 입질이 들어올 겁니다. 자, 보십시오. 명확하게 그냥 빡! 그렇지. 나이스 히트! 어우, 입질 상당히 짧은데요. 와, 오, 좋아, 좋아, 좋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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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오, 정업으로 나옵니다. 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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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사이즈 좋은 녀석이, 사이즈 좋은 녀석이 나옵니다. 오, 야야, 빠졌습니다. 자, 첫 수가 괜찮은 녀석이 나왔네요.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나 바늘 빼고 빼줄게. 아, 자, 가자. 첫 수가.
아, 역시 손맛은 언제나 봐도 좋습니다. 자, 지금 목내림 도중 터치가 나옵니다. 자, 지금 살짝 목내림 도중에 브레이크가 걸렸죠. 그러면서 쓱 잠기죠. 자, 이 상태에서 챔질을 하게 되면 100% 거의 헛챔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바로 유인 동작을 해주죠. 자, 어떨 때 유인 동작을 해주는지 잘 기억을 하시고 잘 보셔야 돼요. 제가 건드림이나 터치가 나왔을 때 바로 유인 동작을 해주죠. 그러고 나서 목수가 살짝 잠겼다가 복원되면서 팔목이 나왔죠. 자, 지금 팔목 반 검정마디까지 올라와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명확하게 입질이 들어옵니다. 자, 살짝 밀어 올리죠. 빡! 그렇지. 나이스 히트! 입질 시원하다.
오, 뭐 나쁘지 않게 잘 나오는데요? 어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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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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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기가 막힌 입질에 기가 막힌 손맛에, 와, 환장합니다 진짜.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좋아요, 좋아. 자, 이번에는 제가 늘상 말씀드렸던 유인 동작 3가지, 연계 동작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들어가자.
이 부분 진짜 아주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꼭 필수입니다, 필수. 자, 시작합니다.
자, 유인 동작, 연계 동작을 3단계로 나누는데요. 첫 번째, 눌러주는 유인 동작, 그 다음에 밀어주는 유인 동작, 그 다음에 당겨주는 유인 동작, 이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자, 지금 찌가 자리 목내림 돼서 바닥에 안착이 되어 있고요. 자, 첫 목내림이 되고 나서 바닥권에 안착이 되고 나서 자기만의 루틴 초를 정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15초입니다. 15초를 기다리고 나서 지금 입질 들어왔죠. 자, 명확하게 입질이 들어왔는데 챔질을 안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바로 눌러주는 고패질 1단계 눌러주는 고패질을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목수가 잠겼다가 복원이 될 겁니다. 천천히 지금 복원이 되죠. 이 상태에서 입질이 들어오든가 아니면 건드림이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들어올 겁니다. 이 상태에서 오래 <laughs> 이 상태에서 입질이 들어오면은 챔질과 동시에 들어가시면 되고, 만에 하나 입질이 안 들어왔을 때 15초가, 저 같은 경우는 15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15초가 지나면은 밀어주는 유인 동작을 해줍니다. 자, 밀어주는 유인 동작. 자, 낚싯대를 앞으로 밀어줍니다. 밀어주면은 목줄의 긴장도가 생기면서 채비가 위로 올라오면서 약간의 그 파장이 생기게 됩니다. 그 파장으로 인해서 붕어들이 흥미를 갖고 붕어 먹이에 흡입할 수 있습니다. 나이스. 자, 보셨나요? 자, 오야야야야야. 자, 지금 밀어주는 고패질에 붕어가 나왔습니다. 자, 오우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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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우, 사이즈 좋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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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우, 이야, 사이즈 좋습니다. 자, 지금 밀어주는 고패질 유인 동작에 붕어가 나왔는데요. 지금 연계 동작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눌러주는 고패질, 밀어주는 거, 그 다음에 당겨주는 거, 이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이번에는 전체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꼭 숙지하시면서 낚시터 현장에 가셔서 한번 연습을 해보셔서 숙달이 되게끔 연습을 하시면 아주 내림 낚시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진짜 붕어, 이 겨울철 극수온기 아주 까칠한 붕어들 잡을 때 필수이기 때문에 꼭 숙지하면서 낚시를 하시면은 초심자분들도 어느 순간 고수의 반열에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투척을 하고 찌를 응시하고 있죠. 자, 초반에 던졌을 때 일단은 건드림이나 예신이 들어온지 탐색합니다. 없을 때 이번에 눌러주는 고패질. 자, 보십시오. 확대 들어가죠. 올려서 낚싯대를 올려서 눌러주는 고패질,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낚싯대를 밀면서 밀어주는 유인 동작, 이게 두 번째입니다. 자, 첫 번째 낚싯대를 들어서 눌러주는 유인 동작, 이번에는 대를 밀어줍니다. 자, 보십시오. 쓱 앞으로 쓱 밀어주죠. 요게 두 번째 밀어주는 유인 동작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밀어줘서 유인 동작을 해줬을 때 입질이 안 들어오고 그리고 건드림이 없을 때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자기만의 루틴 초, 저 같은 경우는 15초를 유지를 합니다. 그래도 입질이 없을 때는 마지막 세 번째 당겨주는 유인 동작을 해줍니다. 자, 보십시오. 지금 제가 앞전에 영상에 찌 영상 보여드렸죠. 자, 목수가 올라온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낚싯대를 다시 뒤로 당겨줍니다. 당기면은 찌가 잠기면서 다시 슬로프가 빠졌던 목줄이 슬로프가 지면서 다시 목수가 수면에 팔목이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 유심히 보고 있죠. 이 상태에서 앞전 영상에 제가 입질이 들어서 챔질을 했죠. 지금 그 영상이거든요. 옆면에서 촬영한 영상. 자, 유인 동작 지금 세 가지 연계 동작을 보여드렸어요. 세 가지, 첫 번째, 두 번째까지 입질이 안 들어와서 세 번째 연계 동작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앞전 영상처럼 찌 영상처럼 바로 입질이 들어와서 후킹을 하죠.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 눌러주는 유인 동작, 두 번째 밀어주는 유인 동작, 세 번째 당겨주는 유인 동작. 이 연계 동작을 했을 때 입질이 없거나 건드림이 없을 때는 바로 회수를 해서 다시 밑밥을 달아서 다시 투척을 해서 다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연계 동작까지 계속 순환되게 반복되게 그렇게 운영을 하셔야지 이 겨울철 낚시에 아주 재미난 손맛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수면에 지금 구멍이 나와 있죠. 자, 지금 구멍이 나와 있는 거는 제가 목수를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야야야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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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오, 좋다. 사이즈 좋다. 깨끗하다. 오, 야야야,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니야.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던 유인동작 그 부분이 이래서 하는구나 라고 이제 조금 이해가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수면에 팔목이 남아서 살짝 지금 건드림이 나와서 유인 동작을 바로 해줍니다. 보셨죠? 이게 아주 키포인트 중요한 부분입니다. 유인 동작 건드렸을 때 주변에 고기가 있는데 쉽게 먹지 않고 입만 댔다 뗐다 하는 이 건드림, 이게 들어왔을 때 바로 유인 동작을 해주셔야 아주 유용하게 이 유인 동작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유인 동작을 해주고 나서 명확한 입질이 들어올 때까지 저 같은 경우는 15초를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15초를 기다려 봅니다. 그래도 입질이 없거나 건드림이 없을 때는 다시 유인 동작, 연계 동작을 해줍니다. 자, 아직 15초가 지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살짝 목수가 복원이 되죠. 이때 제가 뭘 해줬냐? 밀어주는 유인 동작, 밀어주는 유인 동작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목수가 구목까지 올라오죠. 다시 당겨주는, 목수가 크게 잠기죠. 이때 다시 당겨주는 유인 동작을 해줍니다. 3차, 세 번째. 그러면서 목수가 잠겼다가 올라오면서 슬로프가 다시 생기죠. 자, 두 번째 밀어주는 유인 동작은 슬로프각을 빼주면서 목줄에 긴장도를 줘서 잡는 방법이고, 세 번째는 다시 당겨서 목줄에 슬로프를 줘서 잡는 방법입니다. 자, 슬로프가 젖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살짝 검정마디 지금 살짝 움직이죠. 이 상태에서 명확하게 빡! 그렇지. 나이스 히트! 나이스! 느린 장면으로 다시 한번 볼까요? 아따, 명확하게 떨어진 입질 환상적이네요. 나이스 히트!
오, 야, 야야야야야, 와우, 대위는 거 봐라. 오, 사이즈 장난 아닌데. 오, 좋아, 좋아. 오, 사이즈 좋아. 힘도 좋고. 오, 야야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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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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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그렇게 가, 어딜 그렇게 가. 빨리빨리 안 와, 씨. 빨리빨리 와야지, 씨. 어우, 야, 힘은 뭐. 아, 야, 씨. 어디 박히는 거야, 이 가면서, 가면서. 아, 그렇지. 정말, 나이스. 턱에도 걸렸어.
야,
아, 이 겨울철 이 극수온기에 유인 동작으로 붕어를 꼬셔서 잡는 재미 아주 재밌고 환상적으로 좋습니다. 자, 지금 목내림이 되고 나서 제가 유인 동작 없이 저 같은 경우는 15초를 기다린다고 했죠. 그 유인 동작이 없이 입질이 들어옵니다. 자, 지금 살짝 지금 건드림이 나오죠. 이 상태에서 명확하게 입질이 뚝 떨어지는 입질이 나옵니다. 자, 지금 목줄을 살짝 반복 올렸는데요. 자, 명확하게 빡! 그렇지. 나이스 히트!
오, 나이스. 어허, 어디까지인가? 어디까지인가? 어디까지? 이리 온나? 오, 야, 어디까진 갔니? 오, 야, 뭐야? 다른 분 목줄까지 나왔네? 아유.
와, 환상적인 입질 아주 손맛 좋습니다. 아, 그리고 며칠 전에 지인 동생한테 황당한 소리를 들었는데, 제가 이제 3년 전부터 슬로프 낚시, 제 유튜브 하면서 슬로프 낚시, 저만의 이제 현장 경험에 대한 슬로프 낚시를 진짜 우리 국내 유튜버 중에 최초였었거든요. 근데 제 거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는 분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자기가 만든 것처럼 <laughs> 얘기를 한다고 하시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분 거를 봤더니, 아, 그분을 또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 막 구독해서 보고 했던 분인데, 저하고 결이 안 맞아서 제가 이제 안 보고 그랬는데 좀 황당한 부분도 있었어요. 처음 내림낚시 하시는 구독자분들한테 좀 혼동이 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시기에 좀 결이 안 맞아서 안 봤는데, 일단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슬로프 낚시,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슬로프 낚시는 유튜브에서 제가 최초고요. 그리고 뭐 지인분들 슬로프 낚시 저한테 배우거나 그리고 저보다 잘하는 지인 형님도 있는데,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제가 진짜 낱낱이 해서 영상으로 한번 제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찌가 명확하게 입질이 들어오는데요. 자, 멋있게 찔끔 빡! 그렇지. 내린 장면을 다시 한번 볼까요? 검정마디 반마디 찔끔 빡 때립니다. 보시죠. 빡! 그렇지. 나이스 히트!
오, 야, 야, 야야야야야, 와우, 대위는 거 봐라. 씨. 오, 사이즈 장난 아닌데. 오, 좋아, 좋아. 오, 사이즈 좋아. 힘도 좋고. 오, 야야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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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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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그렇게 가, 어딜 그렇게 가. 빨리빨리 안 가, 씨. 빨리빨리 와야지, 씨. 어우, 야, 힘은 뭐. 아우, 야, 씨. 어디 박혀있는 거야, 이 반. 가만있어, 가만있어.
자, 마지막 부분 하이라이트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정말 나이스. 독에도 걸렸어.
자, 유인동작 3가지 콤보. 자, 1번 눌러주는 유인동작, 두 번째 밀어주는 유인동작, 세 번째 당기는 유인동작.
자, 얼른 가라.
1, 2, 3번 이 세 가지를 연계 동작으로 하시는 게 아주 낚시하시는데, 내림낚시 하시는데 아주 유용한 팁입니다. 그렇다고 또 겨울철에만 유용한 팁이냐? 아닙니다. 1년 365일 내림낚시 할 때 꼭 필수 아이템. 제가 이제 스킬이라고 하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아주 유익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간략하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제가 재작년에도 이 부분은 낚싯대 테크닉이라고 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 부분이 좀 미약한 부분이 있었는지 다시 한번 요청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다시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자, 유익하게 정보를 받아들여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제 개인적으로 내림낚시를 20여 년 넘게 해오면서 현장 경험으로 만든 제 이 유인 동작이에요. 이 유인 동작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안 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아주 기본적으로 유인 동작 하시는 분들이 땡겨주는 유인 동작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저는 요 세 가지, 이게 저만의 방법, 그리고 제가 터득해서 만든 방법이거든요. 이 부분을 몰랐던 분들은요, 현장 가서 연습해 보시면은 진짜 어느 순간에 고수 반열을 올라오실 겁니다. 일단 기법 1대1 마이너스 슬로프 요 세 가지 기법에 다 유용한 동작이기 때문에 어느 기법을 하시더라도 유인 동작 요 세 가지를 필수로 익히신다면은 진짜 최강의 스킬이 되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이런 게 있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아, 이 부분 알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제 현장 경험으로 만든 이 연계 동작, 유인동작, 일명 고패질이라고 하죠. 이게 쉽게 제가 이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영상으로 제작을 해드렸거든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하루사메의 즐낚TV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